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태초마을입니다. 영상에 목소리를 좀 가볍게 넣어달라고 하셔서 좀 간단하게 목소리를 좀 집어 넣으면서 진행할 생각입니다. 일단은 이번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좀 많이 보기 거북한 이제 먹이가 좀 나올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쥐거든요, 쥐. 근데 이 쥐를 아직까지 좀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혹시라도 이 쥐를 보시기 좀 거북하시거나 좀 많이 무서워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영상 좀 뒤로 가기 좀 가볍게 눌러주셔도 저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3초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네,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